푸애짱이에요. 어제 강바오 할부지께서 대만에 가셨다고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이후 대만에 있는 판다들이 궁금해져서 영상을 찾아보기 시작했어요. 영상과 여러 가지 자료를 찾던 도중 제가 알지 못했던 부분을 알게 되어 이렇게 공유드리려고 해요. 이미 알고 계시는 푸덕이 분들도 많겠지만 정말 부럽더군요. 그 이유가 대만이나 홍콩에서 태어난 판다들은 중국으로 반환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이었어요. 대만과 홍콩은 중국 측에서 볼 때 중국의 한 부분으로 보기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중국이 우호의 뜻으로 2008년에 판다 탄탄과 위안위안을 대만에 주었는데 이후 위안자이와 위안바오를 낳았다고 하네요. 판다 탄탄은 2022년에 무지개 다리를 건넜고 현재는 3마리만 있다고 해요. 판다 위안자이는 2013년생이니 벌써 11년간 대만에 있었다는 이야기가 되겠고 막내 위안바오는 2020년 6월생으로 푸바오와 나이가 같더군요. 이제 남아있는 판다들이 모두 암컷인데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 궁금하네요. 이 세상에 태어나 대만 국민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해준 판다들. 앞으로도 대만 시립동물원에서 건강하게 자라길 기원합니다.